안녕하세요, 바니오입니다. 오늘 또 이제 방송을 하고 있는데 한 시청자분이 사요평원에 있는 의뢰 퀘스트를 뭐 길을 몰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깨셨냐고 하면서 도와달라고 하셔서 제가 오늘은 뜬금없이 사요평원 의뢰 퀘스트를 진행할 거고요. 제가 진행할 퀘스트 이름은 확실한보물찾기, 비곡에 숨겨진 보물찾기입니다. 자, 일단 근데 중요한 게 이 퀘스트는 자동 이동이 불가능해요. 그냥 NPC가 어디 있는지 모르는 거야. 단서를 살짝 읽어보도록 할게요. 단서를 읽어보면은 선행 조건을 완료 후에 사요평원 의뢰인 유호랑의 이야기를 들어보자 써 있습니다. 자, 사요평원의 뱀골 입구부터 출발해서 NPC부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존에 제가 영상 올렸던 것들은 의뢰 퀘스트에 이제 자동이동 불가 NPC들은 맵에 이게 표시가 돼 있었거든. 어떤 표시가 돼 있냐면은 요 네모 요거 있죠. 말풍선 같은 표시가 돼 있었어. 그런데 사요평원에 명소 버려진 초막 즉시 이동을 하니까 여기 있네요. 유호랑. 유호랑한테 가서 말을 걸어볼게요. 확실한 보물찾기, 바로 퀘스트가 연결이 됐습니다. 퀘스트가 확실한보물찾기. 얘 말대로 하면은 보물을 찾아야 되는데 비천비곡 2층에 있다고 얘기를 해요. 사요평원이지만 비천비곡으로 가야 됩니다. 2층. 2층 어딘가에 암굴 속안에 있는 것 같아요, 보물이. 그러면은 찾아보도록 하죠.
1 hour later.
이렇게 어렵게 돼 있나? 아, 뭐야! 아! 비천비곡 2층 가서 퀘스트를 누르니까 자동 이동을 합니다. 숨겨진 보물상자. 자, 위치는 여기고요. 찾았다. 찾았다! 찾았다! 저기 위에 있다! 저 위에 올라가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예, 채집, 흑철 채광지, 즉시이동. 여기서 이쪽으로 날아가면 돼요. 그 퀘스트 기형 깨다 보면은 그 아줌매 있잖아. 용해로 아줌매 구할 때랑 비슷하네요. 여기고요. 네, 조사를 해보겠습니다. 조사를 했더니 완료가 됐죠. 완료가 되면서 시뻘건 거랑 3만원이랑 경험치 줍니다. 생각보다 쉬웠는데 쉬워요. <laughs> 쉬운데 이거를 또 못 찾는 분이 저렇게 계시잖아. 필드 300 형처럼. 있기 때문에 영상을 만드는 겁니다. 여러분들 막 괜히 비천비곡 2층 오자마자 막 싸돌아 다니지 말고 바로 이쪽 채광지 가서 바로 찾으시면 됩니다. 지금까지 바니오였습니다. 바니바니 메리 크리스마스.